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간지러워가지고요. 그 댓글이 와서 어, 스프레이 뿌리지 않고 어떻게 볼륨 유지할 수 있나요? 라고 댓글이 왔는데, 볼륨을 유지해야죠. 이게 지금 당장 예쁘게 된 게 답이 아니잖아요. 뭔가 볼륨을 계속 유지를 해야 뭔가 드라이를 기껏 했는데, 근데 일단 볼륨을 많이 모발마다 너무 달라서 제가 어떤 구독자님이 그 댓글을 주신 걸 그 구독자님의 모발을 보지 못해서 이 모질이 어떤지 파악하지 못해서, 근데 모발이 만약에 너무 생머리고 완전 주저앉는다, 솔직히 드라이로 백 퍼센트 저녁 오후 시간까지 유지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근데 출연자분들은 그렇게 생머리 드라이를 하면서도 웨이브 머리를 가지고 계세요. 머리를 감고 이렇게 물이 젖어 있는 상태로 오면 웨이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드라이로 펴서 다 그냥 생머리인 것처럼 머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이제 주저앉고 가라앉고 이러니까 머리가 꼬불꼬불꼬불꼬불 파마 상태더라도 드라이를 싹 하면 이렇게 생머리가 되는데, 그분은 이제 주저앉으니까 파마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물이 있고 습한 날은 더 꾸불꾸불 티가 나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너무 가라앉는다, 나는 내 머리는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파마를 한 상태에서 드라이를 하기도 해요. 그러면 볼륨이 진짜 하루 종일 죽진 않죠. 근데 파마하는 거 자체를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다양해요. 다이렉트를 사용하기도 하고, 드라이 할 때 이런 솔을 사용해서 드라이를 이렇게 샵에서 이거 많이 썼었는데, 이렇게 해가면서 드라이를 뿌리를 일단 기본적으로 말리면서 뿌리를 다 잡아 놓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드라이를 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방법을 알려드려야 될지 솔직히 구독자님이 어떤 모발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솔직히 잘 파악하지 못해서 일단 그래도 전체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부분, 어떤 분은 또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이게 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설명 살짝 해드릴게요. 일단 머리에 모발이 이렇게 아침에 감고 하시면 괜찮은데 밤에 감고 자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막 이렇게 눌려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런 걸로 이렇게 아무리 살려봤자 살아나지 않아요. 물 눌리고 이렇게 된 데는 물 스프레이를 다 뿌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너무 눌렸다. 그럼 물을 여기다 더 뿌려야 돼요. 꼭 감은 느낌으로. 그러면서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릴 때, 나 머리 너무 주저앉아요. 아, 네. 그러면 뒤집으세요, 머리. 이렇게 어느 정도 하셨죠? 그 다음에 찬바람.
이렇게 하면 머리가 뿌리가 어느 정도 살아요. 이렇게. 드라이기. 왜 뜨거운 바람과 왜 찬바람을 활용했냐? 제가 뜨거운 바람으로 하고 찬바람으로 했잖아요. 정말 바람을 이용해야 돼요. 드라이에서 뭐 나오죠? 바람. 바람이 나와. 왜 찬바람과 뜨거운 바람이 있죠? 같이 잘 활용하셔야 돼요. 뜨거운 바람, 제가 이렇게 드라이기로 나, 하고서는 이 볼륨을 딱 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그리고서는 일곱 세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세고 이렇게 하잖아요. 왜? 이 열을 식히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똑같아요. 얘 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뜨거운 바람으로 했어요. 그럼 찬바람으로 걔를 잡아주는 거예요. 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한 걸 찬바람으로 하면 이렇게 뜨거운 바람으로 밑으로 이렇게 하게끔 해서 이 굴곡, 굴곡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너무 주저앉는다. 아, 내 머리 진짜 안 산다. 노답이다. 그럼 이렇게 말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팁! 뜨거운 바람에서 찬바람으로. 찬바람. 근데 시간이 너무 없죠. 그러기엔. 근데 그래도 머리는 말리시잖아요. 감고. 그러니까 최대한 활용해서 뜨거운 바람과 찬바람을 잘 활용하세요. 그리고 나서 샵에서는 이거 되게 많이 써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런 집게핀은 꼭 하나씩 사셨으면 좋겠어요. 머리가 너무 안 산다. 그러면 살짝 이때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보이세요? 볼륨 어느 정도 사는 거? 보, 보이시나요? 그리고 뿌리를 더 살리고 싶다. 그럼 더 가까이. 제가 더 가까이 보이게 이걸 잡아볼게요. 섹션을 딱 떴죠? 더 가까이. 봐봐요. 빗을 넣어요. 밀어 넣어요. 그리고 또 볼륨아 살아줄 수 있겠니? 오늘 뿌잉뿌잉 오까지 좀 살아줘. 보이세요? 이런 빗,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어요. 그래서 이런 빗을 활용해도 너무너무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저희들은 이런 빗을 사용해요. 웬만하면. 저는 샵에서 이 빗을 많이 사용해서 이게 버릇이 돼서 이 빗을 쓸 수도 있는데, 쓸 때도 있는데, 이제는 이 빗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 빗은 쉽지가 않아요. 일반 분들은. 이렇게 살았죠. 그리고 나서 이거. 제가 이거 쓸 때도 그랬죠. 그냥 딱 쓰지 말고 예열시키고 좀 따뜻해졌죠?
그리고 어, 오늘 오후까지 좀 살아줘. 뿌잉뿌잉. 보이시나요? 식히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근데 스프레이를 뿌리지 않아도 그럼 이게 오래 살아있어요. 근데 저는 슈피님이 얘기한 것처럼 해봤어요. 근데 왜 안 되죠? 안 될 수 있죠. 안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다 되는 건 아니니까. 다 같은 모발과 모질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분 있을 수 있죠. 근데 어, 이런 도구를 또 보여드리는 거, 아, 자꾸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아, 그거 있어야지 여러분 머리가 됩니다 라고 하고 싶지가 않은데, 난 너무 죽어. 나 노답이야. 우리도 그러면 노답이에 해드릴 때, 출연자분들 해드릴 때, 아, 진짜 이분 진짜 가라앉는다 막 이러면 빨래판, 다이렉트판 이걸 사용해요. 근데 이게 많이 보인다. 많이 보이, 저는, 저희는 이렇게 줄을 이렇게 감아놔요. 너무 줄이 여러 가지 제품이 많아가지고. 근데 이게 다이렉트판이 보이잖아, 한 개? 그럼 진짜 그지 같은 거예요. 막 이게 머리 하고 나왔어. 드라이 하고 이렇게 막, 어, 이렇게 막 예쁜 척 했는데 막 안에가 지글지글 여기 다리, 다이렉트 판을 찍어가지고. 그럼 그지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사이사이에다 웨이브 이렇게 볼륨 막 넣잖아요. 그리고 볼륨이 막 동글동글 뭉쳐요. 그러면 얘를 딱 집어주면 걔가 어느 정도 좀 깨, 깨트려진다는 느낌? 그러면서도 볼륨도 안 죽고. 그러기 때문에 이걸 사이사이에다 넣어드리는데 이게 지금 예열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 사이사이라는 거는 일단 이 페이스 라인 있잖아요. 여기에서 요 한마디 정도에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쪽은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안, 그러면 보여요. 그리고 내 눈에 보이면 그지 같은 거예요. 마음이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내 눈에만 안 보이면 더 괜찮은데 내 눈에까지 보이면 정말 이게 속상하죠. 아, 오늘 너무 그지 같은 것 같아. 막, 아, 집에 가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요 가까이, 요 정도? 요 정도 라인 쪽으로는 웬만하면 찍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일단 내가 너무 죽는다. 근데 이것도 찝을 때 포인트 다 달라요. 다 여기 찝으세요. 그럴 순 없어요. 봐봐요. 얼굴이 계란형이잖아요. 아, 계란형 아니에요. 저 죄송한데 좀 길고요. 저는 좀 긴데 얼굴이 여기에 살이 되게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얼굴이 짧아요. 대체적으로. 그러면 여기에다 볼륨을 많이 살려야 되겠죠. 그러면 드라이 할 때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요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하면 지금 살았죠. 근데 이렇게 살, 살리고 나서 이 다이렉트 판을 요 밑에 안에다가 이렇게 찝어주는 거예요. 살짝. 그러면 엄청 살아있겠죠. 제가 잘 보이는 쪽으로 일단 해볼게요. 이건 아까 드라이를 한 상태잖아요. 그러면 최대한 이 안, 내가 근데 원하는 데를 찝어야 돼요. 얼굴이 짧다. 나는 그래서 여기 볼륨을 많이 살려요. 그리고 나는 여기가 이렇게 죽어 있는 게 싫어요. 그러면 이 안에다 찝는 거예요. 몇 개씩. 근데 이것도 다이렉트 판도 잘 사용하셔야 돼요. 아니, 이거 남들이 할 땐 되게 쉬워 보이던데 왜 이렇게 어렵죠? 그럴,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여기 볼에 살이 너무 없어요. 그럼 여기를 살려야 되잖아요. 이 볼 쪽을, 볼 옆쪽 머리를 많이 살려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두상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럼 여긴 드라이를 거의 뿌리를 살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얼굴 모양을 파악하고 저희도 드라이하면서 뿌리를 살려야 되는 부분과, 부분과 부, 살리지 않아야 되는 부분을 파악해요. 먼저 이 출연자분이 딱 앉으면 어디 또 우리 샵에서 고객님이 오시면 그걸 먼저 파악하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얼굴형, 내가 어디를 더 보완해야 되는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제가 여기를 한번 찝어볼게요. 그리고 찝을 때도 그냥 이렇게 띡 이렇게 찝지 말고 내가 살리고 싶다. 근데 오히려 내, 제가 살았던 게 죽어버렸죠? 그게 아니라 내가 살리고 싶다. 얘도 마찬가지로 굴려서 이렇게 이거를 한 방에 이렇게 찝어도 되는데 그거는 웨이브 머리 넣었을 때 좀, 그리고 만약에 어려워요. 지금 슈피님이 하신 것처럼 하면 슈피님이 이렇게 제가 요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전 요렇게 해주거든요. 요렇게. 이게 왜냐면 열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더 살 수 있게 이렇게 해줘요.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매직기로 살짝 훑어줘요. 근데 드라이가 잘 돼 있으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여기 한 단 더 이렇게 예를 들어 하고, 예를 들어 한 단 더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 물이 아직 좀 있어서 김이 났는데 이렇게 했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뚜껑을 덮으셔야 돼요. 뚜껑은 한 두 단 정도는 돼야 돼요. 섹션 하나에 한 단 살짝 여기 보이죠? 여기 좀 지글지글한 거 보이세요? 그리고 한 단, 그리고 두 단 정도는 덮어놔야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안 보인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나 너무 죽어요. 이거는 머리를 감아야 이게 없어져요. 머리를 감아야. 이게 오후 돼도 절대 풀릴 수가 없어요, 얘는. 왠지 알아요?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이렇게 말아놨으니까. 보실래요? 앞머리만 여기만 잘 해볼까요? 이게 스프레이를 뿌리고 하면 솔직히 완전 장난 아니게 지글거리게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살짝 수분이 있어서는 이러면 죽지가 않아요. 일도 죽지 않아요. 근데 요 빗을 활용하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요런 빗 하나. 근데 요 빗은 이게 살짝 전문가용이니까 이거는 일반 분들이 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어디를 바람을 줬죠? 요게 식을 때 이렇게 살짝 밀어서 올려줘요, 빗을. 요렇게 살잖아요. 그리고 더 안 산다. 그럼 저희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드라이를 연결해서 드라이를 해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아, 난 그렇게 하니까 너무 뜨겁던데? 라고 하면 여기 끈 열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 보이셨어요? 이렇게 열을, 요 판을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열을 댔죠. 그러면 뜨겁지 않고 열을 살릴 수가 있어요. 뿌리를. 정 안 되면 요렇게. 근데 이거는 완전 급격히 살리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쓰는데, 전 자연스럽게 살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열을 준 다음에 살짝 식혀서, 이거 빗을 뺄 때도 저희는, 저는 살짝 이렇게 빼요. 그러면 그 사이에서, 그 사이에도 뭔가 이렇게 빼면서 식으니까. 그래서 식으면서 더 고정이 잘 되라고. 그냥 뭐 이렇게 빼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낱낱이 흩어져요. 열을 잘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식히면서, 그러면 식으면서 바람이랑 만나서 이 공중에 있는 바람이 더 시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식으면서 깨끗하게, 아니, 더 빵빵 산다는 거. 근데 그 댓글 주신 분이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하고 나서 제가 이거 왜 받치는 줄 아세요? 이거 받친 이유는 식을 때 좀 더 고정됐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예요. 보이세요?
이렇게 해도 보이세요? 이렇게 산다는 거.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볼 테니까 이거 보시고 더 궁금하고 어, 내 모질은 이래요. 내 모발에 이런 특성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시면 그때 또 영상 찍어서 올려볼게요. 이렇게 영상 짧게 찍는다고 찍어봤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제품 이렇게 사용을 어떤 거를 사용하셔서 하시더라도 이거 아닌 뭐 더 빵빵 살리고 싶다 그러면 이것도 활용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소비를 많이 불러일으켜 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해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한번 사시면 이게 닳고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laughs> 화장품이야 닳고 없어지잖아요. 유통기한도 지나고. 그러니까 하나 사시면 오래 사용하실 것 같은데, 어 그리고 파마머리 이렇게 있잖아요. 젊은 분들도 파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예쁜 웨이브가 안 나와요? 그러면 살짝 웨이브가 지저분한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 반대로 이렇게 하면 반대로 이렇게 웨이브가 말리면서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이건 정말 활용도가 좋으니까, 이게 전문가도 아닌데 일반인들이 쓰기가 쉽지 않으니까 제가 일단 알려드린 거 참고하시고 어, 한 번 더 보시고 또 모르시는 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또 찍어볼게요. 여러분 안녕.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근데 제가 쌩얼 상태예요. 이걸 갑자기 여러분 안녕 하는데 갑자기 이 영상을 말씀드리는 건 쌩얼 상태인데, 제가 립스틱, 팁 이게 다 제 영상을 보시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저는 립스틱만 많이 바르는 편인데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리고 이에 되게 많이 묻는다고 출연자분들도 되게 많이 그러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 양이 이에 다 묻을 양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테두리가 있을 땐 이렇게 아까우니까 두 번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립스틱도 이렇게 다양한 컬러, 어, 오늘은 무슨 옷을 입었네? 이런 진한 색도 발라볼 수 있고 누디한 걸 또 발라볼 수 있고, 근데 팁은 이렇게 하셔서 예쁜 메이크업과 예쁜 머리와 예쁘게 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 아, 저는 참고로 그 댓글 남겨주신 분이 스프레이 뿌리지 않고 그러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저는 참고로 스프레이 에센스 바르는 거 저는 싫어해요. 이렇게 끈적거리고 뭔가 발라졌다는 느낌 그런 거 싫어해서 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어, 이 댓글을 남겨주신 분도 그렇게 스프레이 안 뿌리고 충분히 제가 알려드린 걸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언제든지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